예, 안녕하세요. 도봉구 주민입니다. 제가 드디어 여러분 덕분에 광고 협찬을 받았습니다. 됐어! 그래! 대한민국에 있는 튜닝샵을 소개해주는 어플리케이션 오빠차라는 웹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오빠차 어플에 등록되어 있는 전국 샵 소개 영상과 매달 구독자와 오빠차 웹 회원분들을 추첨하여 이벤트 진행 예정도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제가 알차고 많은 유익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빠차 웹 깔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물론 저랑은 어느 정도 친분이 있지만 오빠차 이제 소개 영상 이제 찍고 있는데 이번에 첫 가게로 선정이 됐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서울 마포에 있는 이제 랩핑샵을 운영하고 있는 래퍼스제이라고 합니다. 네, 다시 할게요. <laughs> 서울 마포에서 랩핑샵을 운영하고 있는 정본자라고 합니다. 네, 샵 이름은 래퍼스제이라고 하고.
혹시 오빠차라는 어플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니, 누가 이제 전화 와가지고 어플을 이렇게 자동차 관련해서 이제 뭐 튜닝도 하고 뭐 이런 뭐 어플을 만들었다 하면서 한번 입점을 해보지 않겠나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약간 긴가민가 했지. 사실 처음 들어봤으니까. 그래가지고 아, 이걸 할까 말까 하다가 이게 일단 돈이 안 들었어. 일단 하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약간 좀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지금 샵이 주로 하는 게 지금 랩핑 말고 또 다른 작업들 주로 뭐 하시나요?
원래 저희도 랩핑이 주 업종이었는데 이게 요즘에 사실 하나만 해가지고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네, 원래 랩핑이랑 PPF 하다가 이제 썬팅을, 네, 그래 썬팅 실장님을 또 한 명 영입해가지고 썬팅도 이제 같이 하고 있어요.
네네. <laughs> 네. 아, 틴팅도.
신차 엊그제 들어왔는데 지금 썬팅을 해놨어요.
신차. 아, 이거 지금 썬팅을 한 거예요?
썬팅을 해놨고 이거 전체 이제 무광으로, 무광 블랙 랩핑. 출고장에서 차 가지고 바로 이쪽으로 왔어요. 와가지고 썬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가 블랙이긴 한데 약간 포스 또 주려고 무광 블랙으로 또 랩핑 해달라고 해요.
응. 지금 완전 신차인데 이거를 그냥 바로 전체 무광으로 wrapping을 해달라고 이렇게 주문을 하신 거예요?
그렇지. 살짝.
아, 그러면은 이 샵의 특징은 되게 좋은 게 보통은 틴팅만 하는 샵들은 틴팅만 하거나 보통 틴팅 아니면 PPF만 하는데 여기는 wrapping과 PPF, 틴팅 세 가지를 동시에 세 가지를.
그렇지. 응. 맞아요. 블박도 해.
아, 블박도.
아, 예.
아,
보통 수입차 같은 경우에 이제 출고하면서 이제 썬팅 블박을 기본적으로 해주긴 하는데 또 부분적으로 이제 뭐 wrapping이나 PPF를 하려면 또 나와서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걸 한 번에 좀 하려고 wrapping이랑 PPF를 하니까 이제 차를 출고하면서 그냥 바로 저희 쪽으로 보내면 썬팅 블박, 그 다음에 wrapping 뭐 PPF 이런 것까지 한 번에 하려고.
아, 그러니까 예전에 wrapping을 한다 하면은 보통은 좀 차를 어느 정도 타다가 좀 이제 차가 좀 질리거나 좀 약간 좀 그럴 때 약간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wrapping을 했는데 요즘 분들은 그러면은 진짜 사자마자 신차인 상태에서 사자마자 바로 이렇게 뭐 부분 wrapping이 됐건 아니면 뭐 포인트 wrapping이 됐건 이렇게 wrapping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실내나 이제 외부에 뭐 포인트 이런 것도 다 준 거예요. 원래는 흰색인데 이런 것도 다 카본으로 이제 차 출고하면서 이렇게 하시려는 분들은 뭐 썬팅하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 wrapping까지 하고 한 번에 출고가 가능해요.
네. 아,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시트가 비닐도 안 띈 완전 신차예요.
번호판도 없어요.
예, 번호판도 없는 신차인데 이거를 바로 이렇게 보니까 지금 실내도 wrapping을 하고 있고 이것도 지금 다 wrapping을 한 거예요?
다 한 거예요. 네.
카본 저 스포일러를 이거 단 줄 알았는데 이거 다 wrapping이에요? 와, 이거 실력이 어마어마하네. 이거는 사장님이 한 게 아니죠?
아이 뭐 내가 또 감독 다 했지.
아, <laughs> 직원분이에서 이퀄이 나온 것 같은데.
이분은 원래 대구 사람인데 차를 미리 서울에서 주문을 해놨고 이제 와서 이제 한 번에 작업 딱딱딱 해달라 해놓고 이제 오늘 나중에 찾으러 온 거예요.
네. 아,
지방 분들은 많이 아시고 이제 서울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아예 캐리어로 차 보내서 가게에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작업 다 하고 출고하시기도 하고.
어, 어. 지금 아예 번호판도 안 달린 신차인데 보니까 실내를 wrapping을 하고 있더라고요. 약간 유광 그 카본으로. 요런 거는 만약에 이렇게 wrapping을 하게 되면은 실내 한 포인트만 이렇게 주면 얼마 정도 해요?
포인트를 줘도 이게 한 7군데나 이렇게 돼요. 문짝 뭐 4군데, 뭐 기어박스, 센터페시아, 그 다음에 또 평균적으로 한 30에서 40만 원 정도?
예. 아, 금액이요?
그 정도 실내 하는데 나와요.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진짜 <laughs> 좀 더 올릴 걸 그랬나?
예. 아, 와, 나 지금 몰랐는데 지금 루프도 지금 wrapping을 한 거네요?
이건 이제 일반 wrapping지가 아니고 블랙 PPF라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아, 이거 PPF예요, 이게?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유리고 여기가 이제 필름인데 광도 보시면 진짜 차이가 안 날 거예요.
어, 어, 아, 그러네.
네, 맞죠?
와, 이거 진짜, 이게 글로시하네.
네.
엄청,
그 다음에 이런 발수까지 다 돼요, 이렇게.
아, PPF니까.
PPF니까 발수가 이렇게.
네.
어,
좋죠. 그 다음에 이제 PPF다 보니까 뭐 스크래치 복원이나 이런 셀프 힐링까지 된다고 보면 돼요.
요즘에는 이렇게 다 roof, 예전에 우리 막 roof skin이라 그랬는데 이런 걸 또 다 이렇게 PPF로 하는구나.
그렇죠. 근데 이제 금액이 사실 금액이 좀 비싸긴 하니까 일반 wrapping지보다 이제 조금 한 2배 정도 비싸긴 해요.
어, 아, 보통 이런 거를 이렇게 roof skin을 wrapping으로 하면 얼마 정도 해요?
네. 보통 roof skin wrapping지로 하게 되면 평균 한 20에서 25, 뭐 비싸도 한 30만 원인데 이제 PPF로 하게 되면 보통 한 50에서 60 정도.
예. 아, 딱 두 배 정도 드는구나.
네. 네. 근데 이제 뭐 내구성이나 성능, 뭐 강빨 이런 걸 비교하면 결코 뭐 거의 2배 이상 오히려 뽑으니까. 네.
와, 지금 이게 다 PPF 뭐 필름인가요?
이쪽은 이제 PPF인데 지금 dyno 이런 거 이제 보통 투명 보호 필름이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windshield라고 앞유리 돌방 필름 그런 거 알죠?
네.
네, windshield 앞유리 이제 포르쉐나 이렇게 비싼 차들은 유리 또 돌방 크랙 가면 유리 교체 비용이 그런 것도 하고 종류가 많아요.
아, 아, PPF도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블랙 PPF라고 이제 컬러가 들어가는 거, 뭐 빨간색, 블랙 이런 식으로 이제 컬러도 있어요. 그 다음 이제 무광도 있어요. 무광.
어, 오.
무광 차들은 또 차들이 이제 무광 에디션 나오고 무광 PPF를 발라줘야 그게 유광으로 안 되니까.
아, 오, 요즘에는 PPF가 되게 다양하네요.
그것도 있고, 이거는 이제 지금 최근에 나왔는데 이건 이제 카본 PPF라고 결이, 예.
이게 뭔가요? 오, 대박.
보통 흔히 아는 게, 보통 흔히 아는 우리가 아는 카본, 예.
예. 그쵸. 보통 우리가 이렇게 카본 필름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무광 카본. 예, 그리고 이제 약간 이 원래 wrapping지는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약간 그쵸.
유광 카본. 예.
글로시한 거 좀.
근데 이제 여기에 이거랑 보면 느낌 자체가 진짜 달라요, 이건.
이건 진짜 무슨 결이, 카본 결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느껴지네요.
예. 예, 맞지. 근데 이것도 약간 있긴 한데 사실 여기에 보면 퀄리티가 좀 떨어지긴 하지.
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로 이게 안에가 그, 뭐, 진짜, 클리어층이 있는 것처럼 이게 하나 더 이렇게 결이 있는 것처럼 딱 느껴지네요.
맞지. 진짜 진짜 좋지. 딱 클리어층 있는 것 같잖아.
포인트로만 하겠어요. 이런 카본 PPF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보통 뭐 R8 같은 경우에 이제 블레이드 그런 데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M3가 이제 카본 루프가 있으니까 M2나 이제 다른 그런 루프가 없는 차량들은 이런 거 해도 되고, 예, 뭐 벨로스터 이런 차량들도 본넷에 이런 카본 딱 이렇게 해놓으면 카본, 네, 본넷 같은.
네. 아, 본, 네. 아무래도 이제 우리들이 제일 소비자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제 금액이잖아요. 킹지 말고 이런 카본 PPF. 근데 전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결이 진짜 이게 카메라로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본넷을 한다. 뭐 예를 들면 우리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 벨로스터나 아니면 M2, roof 그 정도 약간 중형 정도 그런 사이즈급을 한다 하면 비용이 한 얼마나 될까요?
보통 거의 랩핑으로 하게 되면 금액대는 한 20에서 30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나오는데, 네, 랩핑지로 하게 되면.
네. 아, 랩핑지로 하면은, 아, 네.
근데 이건 이제 PPF다 보니까 PPF가 원래 랩핑보다 시공 금액이나 단가가 좀 비싸긴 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하게 되면 이제 일반 또 PPF보단 좀 더 비싸서 보통 한 90에서 100 정도.
예. 한 판만 하는데 90에서 100?
네, 네, 그렇죠.
아, 물론 뭐 퀄리티도 훨씬 있긴 있는데 거의 뭐 웬만해서는 다들 신차 고객님들이 많으시겠어요.
네. 그렇죠. 네. 신차 사면서 이제 한 번에 작업해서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아니면 타다가 좀 질리면 또 그냥 그때그때 포인트 주시거나 아니면 뭐 전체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고, 뭐 반반이에요, 반반.
음, 음, 오빠차 어플 좀 많은 소개와 홍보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뭐 소개할 게 있어요.
네.
저는 뭐, 거기 도봉구 주민님이 또 소개를 해주시면 저희는 그냥 그것만 받아 먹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열심히 소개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네. 연락 주세요.
튜닝 소개 맛집 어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포구에 위치한 랩핑샵이었고, 예, 매주 이제 1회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업체 등록된 샵에서 뭐 튜닝 같은 거, 이제 뭐 제 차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지인 차, 뭐 알렉스 형 차나 아니면 뭐 제 지인들 차나 같이 협업을 해서 튜닝하는 그런 영상도 올라올 예정이고요. 위치 정보 동의를 하시게 되면은 내 주위에 있는 이런 뭐 튜닝 업체나 정비소 업 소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앞으로 이제 저하고 같이 이제 협업으로 계속 제 맛집 소개를 할 예정이니까요. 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오빠차 맛집 소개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